안녕하세요. 전공수학 김동희입니다. 우리가 편도함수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차원 공간에서 이런 곡면이 주어져 있어요. 그래서 곡면을 한번 보면은 x, 그 다음에 y제곱, z 세제곱, 요게 이제 그 6루트 3 이렇게 주어져 있는 곡면이죠. 점 P와 원점 O에 대해서, 자, 요 곡면 위에 점 P예요. 그래서 P, X, Y, Z가 있고요. 원점 O에 대해서 이 OP가 최소가 되는 그 P의 개수를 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OP의 값을 구하라, 이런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OP가 최소다. 이거는 뭐가 최소냐? OP 제곱이 최소인 거죠. 요거랑 이제 같은 문제예요. OP보다는 OP 제곱이 다루기가 쉽습니다. 왜냐하면은 다항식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서 OP 제곱을 구해보면은 이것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이죠. 그죠? 여기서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다른 변수들의 함수로 쉽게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은 이 y제곱이죠. y제곱이 이게 x, z 세제곱분의 6루트 3 이렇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기다 우리가 대입을 해주게 되면은 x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 더하기 xg의 세제곱분의 6루트 3, 예. 이렇게 쓸 수 있겠고요. 그래서 OP는 x와 z에 대한 이런 그 함수로 나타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정의역을 살펴봐야 되는데요. 정의역을 살펴보면 xz가 부호만 같으면 xz 일단 0이 될 수 없죠. 0이 될 수 없고, 그 다음에 xz가 이제 부호가 같기만 하면 그러면은 y값이 존재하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어떤 그 영역에서만 문제를 고려를 하면 충분하냐면은 x와 z가 둘 다 양수인 이런 영역을 먼저 고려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요. 이 영역에서 우리가 이제 OP제곱의 형태를 한번 살펴보면은 이걸 이제 우리 x와 z에 대한 함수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요 내가 f의 xz를 x제곱 더하기 z제곱 더하기 xz의 세제곱분의 6 루트 3 이렇게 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주의할 점이 뭐냐면 이 영역이 xz가 살고 있는 영역이 그 compact가 아니에요. compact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단순히 여기 지금 boundary가 없죠. boundary가 없는데 그러면 이제 극점이 극값에서만 그 최소값이 나올 거냐, 꼭 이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기는 좀 어렵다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요거는 그 부분은 우리가 좀 간단하게 해결을 <clears throat> 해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뭐 어떤 충분히 큰 양수를 하나 잡아요. 이 f가 값을 취하는 이제 충분히 큰 양수 값을 하나 잡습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f의 1, 1 같은 걸 한번 볼까요? 네, m이라는 것을 f의 1, 1이라고 두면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뭐 이제 그 2 더하기 6 루트 3이죠. 그쵸? 예. 이렇게 이제 값을 하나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뭘 생각을 하냐면은 우리가 f x, z가 이 m보다 이제 그 같거나 작은 영역만 고려를 하겠습니다. Xz가 이게 지금 제가 좀 그림을 그려서 살펴보면은 <clears throat> 지금 하고 싶은 게 어떻게든 이 영역을 좀 이제 우리가 compact한 영역으로 만들고 싶어요. 만들고 싶은데 뭐 지금 뭐가 문제냐면은 이런 값으로 우리가 얘를 이제 bound 시킨다 하더라도 그 경계 부분이 이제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정확하게 이제 예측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을 우리가 따로따로 볼 거예요. 따로따로 봐서 그래서 내가 이제 x제곱 더하기 z제곱이 이 m보다 같거나 작은 영역, 동시에 뭐냐면은 이 부분도 요 m보다 같거나 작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xz 세제곱분의 6 루트 3이 이 그 m보다 같거나 작은 영역, 이렇게 해주면 우리가 뭘 발견하실 수 있냐면 xz 세제곱은 어떤 양수보다 크죠. 그러니까 어떤 영역이 나올 거냐면은 이런 영역이 나올 거예요. 이 바깥쪽. 그쵸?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떤 원의 일부분이죠. 그쵸? 이렇게 이런 영역을 고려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걸 동시에 만족하는 영역을 D라고 했을 때 어차피 이 boundary D에서는, boundary D 상에서는 fxg는 뭐보다 커요? M보다 크죠. 왜냐면은 여기서는 얘만 해도 M이죠. 이만큼 더해져서 당연히 M보다 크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당연히 얘만 해도 M이에요. 그래서 M보다 큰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이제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내부에서 극값을 계산해 보면 내부 극값을 계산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gradient f를 계산을 해봅니다. Gradient f는요. 그래서 이제 x로 미분해주면 x로 미분해주면 2x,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인가요? 마이너스 x의 제곱 z 세제곱, 예, 6 루트 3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z로 미분해주면은 2z에다가, 그죠? 그 다음에 z 마이너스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6 18 루트 3 나누기 x z의 4제곱, 예, 이런 식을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내부 극값에서는 이것도 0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것도 0이죠. 그쵸? 요걸 만족하는 x하고 z 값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양수죠. 그죠?
그래서 2x는 그냥 곱할까요? 2x의 세제곱, z 세제곱이 요게 6루트 3이고요. 그리고 2배의 x z 5제곱이 요게 18루트 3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요걸 이제 우리가 뭐 둘 다 양수니까 뭐 x를 소거하기 위해서 요거 이제 세제곱을 해보겠습니다. 밑에 거를 이거 2로 나누고요. 여기는 9 이렇게 되겠고요. 아, 여기도 이제 2로 나누죠. 2로 나누면은 여기는 3 이렇게 되겠네요. 아, 둘 다 양수니까 로그를 취해서 계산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3lnx 더하기 3lng가 여기가 이제 3의 2분의 3제곱이죠. 2분의 3 ln 3이 되겠어요. 밑이 3인 로그를 취하죠. 밑이 3인 로그를 취해서 x를 3 로그 3의 x라고 하고요. Y를 3 로그 3의 z를 3 로그 3의 z라고 하겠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 3x 더하기 3z가 이것이 여기 지금 3의 2분의 3제곱이니까 2분의 3 이렇게 되겠고요. 여기는 x 더하기 5z가 <clears throat> 여기는 3의 2분의 5제곱이니까 2분의 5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x를 소거를 하죠. 여기 3배를 해서 3배에서 이제 여기서 이걸 빼주면은 15 빼기 3이니까 12, 12z가 2분의 1에 마찬가지 15 빼기 3인가요? 12. 그래서 이제 z가 2분의 1이 되겠네요. Z가 2분의 1이고 그러면 이제 x가 0이 되네. X가 0이 되죠. 그러면 이제 x는 1이고 잠시만요. 3 로그 3이 아니라 로그 3의 g죠.
자, 그래서 이제 x가 1이고요. 그리고 z는 루트 3이 되나요? 그쵸? 루트 3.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xz는 지금 우리가 대칭성을 고려를 했으니까 대칭성을 고려를 하고 이제 1, 4분면에서만 계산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xyz를 보면은 xyz가 각각 얼마가 이제 다 나올 수 있냐면 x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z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3이 나올 수 있고요. 이걸 이제 대입을 해주면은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요거는 복부 동순이에요. 요 동순. 그래서 이제 xz는 루트 3, 루트 3. 그래서 xz 세제곱이 xz가 루트 3이고 루트 3 곱하기 3이 되는 거죠. 3 루트 3. 양변 나눠주면 이제 y제곱은 뭐가 되냐면은 y제곱은 3이는 6, 2, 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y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돼요. 요거는 이제 부호가 상관이 없죠. 그죠? 그래서 총 몇 개가 되냐면 4개가 됩니다. 4개. 그러니까 정확하게 쓰면 4개가 뭐냐면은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루트 3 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 하고 요렇게 4개가 되겠습니다. 그때 OP 값은 이제 대입을 해주면은 OP는 루트 1 더하기 3은 4, 4 더하기 2 해서 6이니까요. 루트 6이 되겠네요. 그쵸? 물론 이 문제는 이제 OP를 우리가 이제 어떻게도 계산을 할 수가 있냐 하면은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결국 이제 X, Y, Z가 OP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는 OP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는 X, Y, Z가 양수일 때만 고려해도 충분하죠.
여기 이제 세 개가 다 양수일 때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제곱을 우리가 어떻게 볼 거냐면은 여기 지금 보면은 x는 하나 곱해져 있고 y는 두 개 곱해져 있고 z는 세 개 곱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clears throat> y는 두 개, z는 세 개로 나눠요. X의 제곱 더하기 2분의 y제곱 곱하기 2 더하기 3분의 z 세제곱 곱하기 3. 여기다 여러분들이 그 산술기하 평균 부등식을 사용을 하면은 이게 뭐가 같거나 크냐면은 이게 총 6개, 항이 6개잖아요. 항이 6개니까 6 곱하기 6제곱근에 x의 제곱, 그 다음에 2는 4분의 y의 <clears throat> 4제곱, 그 다음에 27분의 z의 세제곱, 요렇게 g의 아 죄송합니다. Z의 6제곱 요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게 요쪽이 이제 상수가 되잖아요. 어떤 상수가 되냐면 6 루트 3의 제곱이 되죠. 분모가 요게 6 곱하기 6제곱근에 4 곱하기 27분의 6의 제곱 곱하기 3이죠. 예. 최소값이 바로 나와요. 여기 보면은 3, 9, 27이고 6의 제곱은 6 곱하기 6이라고 쓰면은 4, 9, 36, 6, 36, 1이니까 이게 6이 되잖아요. 그죠? OP제곱 6 최소값 바로 나오죠. 그 다음에 그 최소값 가지는 XYZ는 여기에 사용된 요 6개 항들이 다 같을 때니까 x제곱은 2분의 y제곱은 3분의 z제곱, 요걸 만족하는 XYZ를 저 처음 관계식하고 연립해서 계산해 주시면 되겠어요. 이걸 여러분들이 t라고 하고 XYZ를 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편도함수 다중적분 1번 문제를 해결해 보았습니다. 마치겠습니다.